호주인 회장이야, 호주인 회장. <laughs>
아, 호주인님, 1000개, 오빠!
자기 술 취했어, 가. 자기 술 취한 것 같아. 아, 1000개 고마워.
오빠! 고마워요.
아, 역시 우리 회장님 클래스.
안나.
또 1000개 감사합니다. 호주인 고마워.
호주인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. 판단은 너가 해.
1000개 오랜만에 봐요. 오빠! 고마워요. 저 술 마셨는데.
호주인아 고마워. 아, 호주인 한국 들어오면 같이 내가 밥 사준다 그랬거든.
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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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샤. <laughs> 네, 숯불 닭갈비에 아, 저 술 마셔서 오늘 기분이 좋아요.
예, 저랑 같이 둘이 술 먹고 왔어요.
오늘 비가 와가지고 제가 남편한테 소주 마시고 싶다 해서 숯불 닭갈비집 오라 그랬거든요.
니 또 깨라, 니 또 깨라. 이기면서 만들었네.
저기 형님들서 지금 애기 저희나서 오늘은 내버려두고
호주인한테 한번, 나 호주 한번 갈 때 한번 가봐야겠어. 호주 살거든. 호주에서 학교 다니고 있거든.
호주에 일이 있을 때 간다고?
어.
너 뭐 혼자?
내일
뭐 같이 가면 뭐, 호주인이 뭐 가서 호주에서 백마 태워줄 줄 아나?
호주에서 왜 백마를 타?
원래 호주 말이 유명해.
캥거루한테 두들겨 맞으자는 다행이지.
아, 그냥. 호주에서 말이
<laughs> 오빠
있다. 이
유명해.
캥거루 가슴살이 얼마나 단단한지 모르지?
새끼 내 몸을 도망간대.
왜요? 저 왜 그러지, 다들?
천상기사. 야, 야, 형만 믿어라, 인마.
자기 지금 분위기 뭔지 모르지?
뭔데?
어? 뭔지 모르지. 백마가 백인 보고 백마라 그러거든.
6시 죽고 내가 정신 못 차렸니?
응.
그러니까 백마 태워줄 줄 아냐 그랬더니 다 놀란 거야.
MP 없어, MP 뭐야?
아, 미쳤네.
아니, 장난인 건데.
돌았니?
아니, 나도 자기 업됐길래 같이 업돼봤지.
아, 진짜?
응.
흑마 타? 그럼 나는 흑인 흑마 타면 되지.
전상기사가 용산 6천 정 많네, 그래.
흑마 타면 되죠. 베가스 가서 흑마 타면 되는 거 아니에요?
응. 아, 형은 원래 바람 안 피는 거 와이프가 알아.
베가스 가서 흑마 타면 되지. 응? 베가스 흑마가 얼마나 많은데. 나 베가스 갔을 때 깜짝 놀랐어요.
법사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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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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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다들 말 걸어가지고.
너 근데 베가스를 내가 안 보내주잖아.
동양 여자 얼마나 좋아하는데, 베가스 남자들이.
요새 뒤에 다시 와라.
오빠 어디에요, 거기?
내려와, 용돈입니다.
블랙잭 치는데 딜러 보고 깜짝 놀랐어요. 너무 잘생겨서.
자기 그거 하면 안 돼. 방송 정지당해.
용단?
왜?
나 팝이 달아야 돼가지고 그거 하면 안 돼.
예, 예.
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.
그래? 뭔데?
아, 이 새끼들 겁나, 애들 많네.
<laughs> 무슨 얘기? 아, 그래? 19금이에요?
많피요.
아, 네, 알았어요. 아, 오빠가 먼저 도발해가지고 또 짜증나가지고 그런 거죠.
법사위도 6시야. 질질 사게끔 만들어놔야 돼.
그 오빠 담배 하나 피우고 있을게. 네가 방송하고 있어봐.
<laughs>
시키지 마, 짜증나니까.
이거 2번 뒤, 어?
<laughs> 시키는 말투 하지 마, 짜증나니까. 난 혈원이 아니야, 와이프. 아, 저도 혈원이에요? 알았어요. 감사합니다.
아이,
안녕하세요, 감사합니다. 저 인간 매크로예요.
야, 야한테?
갑자기 갔어.